180명이 넘는 중증 지적장애인들이 생활하는 울산의 한 재활원. 이곳의 한 지적장애인이 지난해 11월 늑골 골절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건 입소자들을 돕기 위해 고용된 담당 생활지도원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시작된 전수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피해자만 29명. 폭력을 휘두른 생활지도원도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이 재활원에 최근 한 달간 CCTV를 확보해 분석한 결과 수백 차례의 폭행이 발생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폭행에 가담한 정황이 확인된 건 전체 생활지도원의 4명 가운데 1명꼴인 20명. 이들은 손과 발은 물론 전화기, 키보드 등 물건들을 손에 잡히는 대로 들어 때리기도 했습니다. 직접 때리는 것도 모자라 지적 장애인들이 서로를 폭행하도록 지시한 정황도 나왔습니다. 재활원 측은 폭행을 주도한 생활지도원 3명을 해고하고 수사에 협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골절 피해와 병원 진료가 없었다면 지적 장애인의 약점을 노린 폭력 범죄는 재활원 안에서 아무도 모른 채 지속될 뻔했습니다.